저의 이름은 예랑 김문숙이고요. 어, 저는 이 그림을 뭐 다른 그림도 상관없었지만 always 그림을 그리고 항상 그림을 그리고 싶어 했던데 어, 이천십일 년도에 우연히 이제 여기 아틀란타에서 어, 백학희 선생님을 만나서 이렇게 너무 기쁘게 그리기 시작해서 어, 연습을 많이 하고 내가 좋아하니까 연습을 자연적으로 굉장히 많이 하게 됐고, 그 다음에 이천십육 년서부터 이 그림들을 한국 대전에 내서 입선을 하기 시작하고, 입선을 여러 번 한 다음에 자연스럽게 또 특선도 한 지금까지 세 번은 할 수 있었고, 그래서 이 족자 한번 한국에 나와서 입선하고 특선하면은 어, 이렇게 족자로 만들어서 저한테 이렇게 운송이 되어 가지고 오면은 그걸 모으고 모으고 하면서 어, 요번에 어, 특별히 어, 비엠아이라는 어, 단체에다가 후원을 한다는 생각을 해서 이렇게 전시회를 여는 걸, 어, 생각을 해서 결정을 낸 겁니다.
오늘 그러면 그림은 총 한 몇 점 정도?
삼십오 점 나왔어요, 이번에.
음, 그다음에 좀 뭐야, 액자하고 전 토탈.
다 합쳐서.
음.
근데 이제 만일 장소가 좀 더 넓다면은 더 있는데 그냥 삼십오 점으로, 예, 한 사십오 점을 낸다 생각했는데 삼십오 점으로 된 걸 봅니다.
어, 혹시 여기 작품 중에 뭐 특이한 게 좀 있습니까? 뭐 히스토리가 좀 있다든지.
아, 작품 중에 하나하나 다 히스토리가 있다고 저는 생각이 되고요. 정말, 어, 제 이 그림이라는 게 오, 이렇게 붓질을 하나하나 함이 정말 혼을 여서, 어, 제 마음을 여서 그리는 거니까 정말 하나하나 다 소중한 그림이고, 어제 여기다 시설 다 한 다음에 떠나갈 때 이 떡집 분들한테 저희 아기들 여기 남기고 갑니다 하면서 웃고 갔어요. <laughs> 네.
그, 그러면 전시회는 언제까지 합니까?
어, 이제 전시회가 지금 십칠 일 오늘부터 시작해서, 어, 다음 주 수요일 이십팔 일까지 하는데, 단 이십육 일 월요일 날은 이 장소가 휴업이라고 그러시네요. 네.
음.
오케이, 저 뭐야 이제는 저 어느 정도 이제 배우셨지 않습니까?
네.
뭐 이제 이게 이 차세대들한테 뭐 그림을 가르쳐 주겠다든가 그런 생각을 해보신 적은 없으세요?
어, 제가, 어, 이천십칠 년에, 어, 저희 사는 집 그 Fulton County Library에 들어가서 내가 Korean brush painting을 좀 하는 사람인데 여기에 미국 사람들한테 volunteering을 해서 이걸 좀 알리고 싶고 가르쳐주고 싶다 해서, 어, 지난 이월까지 했어요. 그러니까 일 년 육 개월을 했어요. 근데 너무 그동안 좋아하고 미국 사람들한테 알리는 게 제가 너무 기뻤고 이 사람들도 너무 좋아하고 그 라이브러리에서 자그마한 전시회까지 가지고 정말 재미있게 했다가 삼월 달에 잠깐, 어, 남미에 어, 친정 어머니 뵈러 갔다가 제가 넘어졌어요. 넘어져서 팔이 부러져서 지금 조금 쉬고 있는 중이고 다시 시월 달부터 시작한다고 알려드렸습니다.
그럼 지금 오신 외국분들은 그때 다 만나신 분들이세요?
어, 한 벌써 가셨지만 한 두세 분, 예, 예. 아직 다 안 오신 분도 있고 두세 분 오셨네요.
음.
예, 예. 그분들 이메일이 있어서 이메일을 보내드리니까 오셨고 또 다른 미국 분들은 제가, 어, 우리 동네에 volunteering 하는데 그 yard cleaning 하는 volunteering 하는 데서 많이들 오셨어요. 네.
어, 저 뭐가 뭐 우리 미국 생활은 한 몇 년 하셨어요?
제가, 제가 지금 이제 말하자면 좀 길어지는데 짧게 말할게요. 국민학교 오 학년 때 한국을 떠난, 떠나서, 어, 십오 년을 남미에서 살았어요. 브라질에. 그래가지고, 어, 천구백팔십 년도, 그러니까 천구백육십육 년도에 한국을 떠나고 천구백팔십 년도에 미국을 와서 이제, 어, 그때 우리 아저씨 만나서 이십칠 년 동안 로스앤젤레스 살다가 천구백십칠 년도에 아틀란타 왔습니다. 천구백칠 년도. 아, 이천, 이천, 이천칠 년도에. 예, 예, 예. 그래서 여기서 십이 년 살고 있어요. 예.
앞으로 계획이 있다면은?
앞으로 계획이 이제 그 십이 년 여기 살면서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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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그림을 하면서 제가 식당을 운영했어요. 근데 이제 식당을 이월 달에 이제, 어, 끝마치고, 어, 앞으로는 이제 여행도 좀 다니고, 어, 계속 봉사활동 할 수 있는 만큼 틈틈이 한다, 이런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요. 고맙습니다.